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은 유월 십팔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어, 벌써 주말이네요. 하루하루가 참 빠르고 또 한 주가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에, 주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 또 자연 환경 속에서 지난 한 주 동안 베푸신 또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또 주일을 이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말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구 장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그 유명한 사울의 회심에 관한 기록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어, 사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죠. 어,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푼다면 마음이 바뀐다 그런 말이겠지요. 마음이 바뀐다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의 내용과 태도가 바뀐다, 그런 뜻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가 살아왔던 삶의 목적과 방향이 바뀌었다, 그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사울은 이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님과의 만남을 계기로 해서 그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회심 사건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뭘까요?
예, 그것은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실제로 체험하는 것이죠. 그런 예수님으로부터 말씀도 들었고 또 예수님의 형상을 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에게서 비추는 그 광채에 눈이 멀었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분을 적어도 사울은 인격적으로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경험과 그 만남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완전히 바꾸어 버렸습니다. 사울의 변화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표현이 오늘 말씀에 보면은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사울이 처음에 다메섹으로 갈 그 당시에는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울의 모습입니다. 그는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 가득 찬 사람이었다. 자신만만한 사람, 누군가에 대한 아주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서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던 사람, 그런 사울의 모습인가 하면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의 모습은 팔 절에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 심지어는 다메섹에 들어갔지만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다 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울의 변화의 핵심은 그전에는 그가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그의 마음과 생각이 가득 차 있었던 사람, 어, 살기가 등등한 사람, 위협적인 사람, 자기 자신과 그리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아주 확신에 가득 찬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의 사울은 그런 살기나 위협이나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나 그가 하고자 하는 그의 인생에 대한 그런 신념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다 사라져버린, 아니 발견되기 어려운, 오히려 누군가의 도움이 아니면 스스로 걸어갈 수도 없는, 앞을 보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어, 굉장히 상징적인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실제로도 사울에게 이런 변화가 나타났겠지만 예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체험한다고 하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현상이 바로 사울의 회심에 그대로 어, 나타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살아왔던 우리의 삶의 내용도 어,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나름대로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그런 모습으로 아마 우리가 살았을 것입니다.
뭐 누군가를 해치고 누군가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뭐 그런 어둡고 부정적인 마음으로 가득 찬 것은 아닐 수 있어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경험, 우리의 배움, 또 우리가 살아왔고 읽어왔던 우리 인생에 대한 과도한 자신감과 그리고 확신으로 아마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인생에 대한 이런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사는 것이 그게 인생을 잘 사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현상은 예수님을 알기 전에 가졌던 인생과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 확신, 당당함 이런 것들이 어느새 다 사라져버리고 그 자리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혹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를 세울 수 없구나라고 하는 그런 겸손한 모습으로, 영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 인생의 힘이 많이 빠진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런 어, 경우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신앙이란 그런 면에서 우리 삶에 대한 자신감과 확신, 힘을 빼는 과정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여전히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면서도 때때로 우리 자신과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지나친 자신감과 과도한 확신들이 우리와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인격적인 신뢰를 가진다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과 우리의 삶에 들어있는 여러 종류의 힘과 과도한 자신감, 확신 이런 것들에 대한 힘 빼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힘을 뺐다고 우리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요. 왜냐하면 우리가 뺀 그 자리에, 우리가 힘을 뺀 그 자리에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과 그리고 도우심의 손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 속에 남아있는 여러 종류의 지나친 힘들을 빼고 어, 지나친 자신감을 좀 낮추고 혹은 여러 종류의 불안과 염려의 수위를 낮추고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또 어, 이끌어주시고 은혜의 손으로 은혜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의 음성과 그분의 마음을 우리의 가슴 속에 대신 채우고 시작하는, 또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한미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사울의 모습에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또 예수님에 대한 오해와 그런 위협의 마음이 등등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 누군가의 도움이 아니면 스스로 일어설 수도 없는, 먹지도 마시지도 볼 수도 없는 심히 연약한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육체적인 그의 연약함이 오히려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손길을 담아낼 수 있는 변화된 그릇이 되었음을 저희들은 잘 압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들에게도 사울의 이 회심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담을 수 있는 변화된 마음과 생각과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찾아와 있는 우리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 세상에 대한 자신감, 너무 지나친 확신, 이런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을 가로막을 때가 참 많았음을 고백하오니 우리 신앙의 여러 종류의 과도한 힘들을 빼게 하여 주시고 그 자리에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의 손길로 가득 채워 걸어갈 수 있는 신실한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